안녕하세요. 현애스토리의 현애입니다. 제가 올해 40이 되면서 부쩍 신경 쓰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이너뷰티 제품을 섭취하는 거예요. 비타민이나 오메가3 이외에 이너뷰티 제품 드시고 계실 텐데 어떤 제품 드시고 계신가요? 아마 콜라겐을 많이 챙겨 드시고 계실 거예요. 그쵸? 나이가 들수록 콜라겐이 감소해서 아마 콜라겐을 많이 챙겨 드시고 계실 텐데요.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해도 아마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몸에서 별로 흡수되지 않는다, 피부에 가는 건 얼마 되지 않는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그래서 진피층에 강성 단백질인 콜라겐을 잡아주는 탄성 단백질인 엘라스틴을 같이 섭취해줘야 한다고 해요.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셀티바의 엘라콜라겐, 진피에 최적화된 원료와 배합을 찾기 위해서 3만 시간을 연구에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합니다. 먼저 셀티바 브랜드에 대해서 얘기를 살짝 하자면, 셀티바는 국내 최초 프로바이오틱스 다이어트 유산균 전문 브랜드로 알려져 있는데요. 계속 좋은 성분을 끊임없이 발굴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이 한 박스 중에 제가 벌써 많이 먹었어요. 이 한 박스에 30포가 들어있는데 제가 좀 먹어서 <laughs> 비어 있습니다. 하루에 한 포면 되거든요. 5g 들어있고요. 18.8칼로리라고 해요. 이 한 포에 단백질이 1400mg이나 채워져 있는 거예요. 피부 세포에 단백질이 모자르지 않게 꽉 채워줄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바로 앞에 콜라겐이 얼마가 함유되어 있고 엘라스틴이 얼마가 함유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 외에 어떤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지 투명하게 바로 전면에 성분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좀 더 믿음이 가죠. 그래서 위에 바로 커트를 쉽게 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오늘 저의 진피 영양분을 가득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겐이라고 해서 비린 맛이 전혀 나지 않아요. 자일리톨과 백포도 농축액 100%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콜라겐의 비린 맛을 전혀 안 나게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상큼한 맛이 더 많이 나기 때문에 콜라겐의 비린 맛은 전혀 나지 않습니다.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샐러드나 그런 데 뿌려 먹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5g이 적지 않은데요? 제가 벌써 지금 두 번, 세 번에 나눠 먹었죠. 맛있어요. 되게 상큼합니다. 국내 최초, 국내 유일의 포사인 유래 엘라스틴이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포사인 유래 엘라스틴은 원래 그 기존의 어류에서 유래한 엘라스틴보다 데스모신 and 이소데스모신이 8배 정도 더 많다고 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진피 구성 요소를 알차게 채우고 싶으신 분, 콜라겐, 엘라스틴을 따로 섭취하지 않고 한 번에 섭취하고 싶으신 분, 하루 한 포로 진피 영양분을 섭취하고 싶으신 분, 셀티바 엘라콜라겐으로 피부 영양분도 꽉 채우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저의 제품 리뷰 영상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마무리 인사를 직접 하려고 카메라를 다시 켰습니다. 항상 제 채널 지켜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앞으로 저의 제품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진짜 안녕.